2026 혼다 골드윙 GL1800은 오랜 세월 동안 럭셔리 투어링 바이크의 기준으로 자리 잡아온 모델이며 이번 세대에서도 여전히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다. 라이더들에게 편안한 장거리 주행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세심하게 설계된 이 바이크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진정한 여행 파트너로 불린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공기역학적 라인을 더욱 다듬어 바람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강렬하고 세련된 존재감을 보여준다. 광택 있는 마감과 LED 조명 시스템은 주간과 야간 모두에서 뛰어난 시인성을 보장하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화한다. 또한 대형 windshield는 전자식 조절 기능을 통해 주행 환경에 맞게 손쉽게 높이를 바꿀 수 있어 장거리 투어 시 피로를 줄여준다. 2026 혼다 골드윙 GL1800의 핵심은 역시 엔진이다. 1833세제곱센티미터 수평 대향 6기통 엔진은 특유의 부드러운 회전 질감과 진동 억제로 유명하다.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힘을 발휘하며 저속에서도 편안하게 다룰 수 있도록 세팅되어 있다. 엔진 출력은 강력하지만 전달 방식이 매우 매끄러워 장시간 운전에도 불편함이 적고, twin clutch DCT 변속기는 자동과 수동 모드 모두를 지원하여 다양한 주행 스타일을 만족시킨다. 승차감 역시 이 모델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다. 프론트에는 double wishbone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리어 서스펜션은 전자식 조절 기능을 통해 라이더와 동승자의 체중이나 짐의 양에 맞춰 최적화된다. 장거리 투어에서 불규칙한 도로 환경을 만나더라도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다. 브레이킹 시스템은 듀얼 디스크 전륜 브레이크와 ABS가 적용되어 갑작스러운 제동 상황에서도 강력하면서도 안전한 제동력을 발휘한다. 편의 사양도 풍부하다. 안락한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앉아있어도 허리와 엉덩이의 부담을 최소화한다. 동승자를 위한 넓은 시트와 등받이, 팔걸이까지 갖춰 두 사람이 함께하는 장거리 여행도 편안하다. 적재 공간은 대형 사이드 케이스와 리어 트렁크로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 헬멧, 여행 가방, 캠핑 장비까지 수납이 가능하다. 또한 스마트키 시스템, 전자식 잠금장치, 그립 히터, 시트 히터 같은 세부적인 편의 기능은 사계절 내내 안정적이고 쾌적한 주행을 보장한다. 테크놀로지 측면에서도 최신 기능들이 집약되어 있다. 대형 full color TFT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UI와 함께 내비게이션, 오디오 시스템, 블루투스 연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원활하다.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스피커가 장착되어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음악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
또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일정한 속도를 유지하며 연료 효율성을 높여주고 장시간 고속도로 주행 시 피로를 줄여준다. 연비와 효율성도 빼놓을 수 없다. 대배기량 투어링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연료 분사 시스템과 엔진 제어 기술의 발전 덕분에 효율성이 개선되었으며 대용량 연료 탱크와 함께 장거리 주행에서 주유소를 자주 들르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다. 2026 혼다 골드윙 GL1800은 단순한 투어링 바이크가 아니라 고급스러운 이동식 거실이라 할 만하다. 장거리 라이딩을 계획하는 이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 있으며 혼자 여행을 떠나도 파트너와 함께 하더라도 최상의 경험을 제공한다. 이 모델은 편안함, 성능, 안정성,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체라 할 수 있다. SA Auto Garage 채널은 이렇게 최신 모터사이클과 자동차를 깊이 있게 리뷰하고 스펙과 기능을 정리해드리며 실제 주행 경험을 토대로 한 진솔한 평가를 전달하는 곳이다. 앞으로도 다양한 차량과 새로운 모델들을 소개하며 라이더와 드라이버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릴 예정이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저희 채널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이며 더 많은 리뷰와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게 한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앞으로 올라올 최신 리뷰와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란다. SA Auto Garage와 함께라면 언제나 새로운 길 위에 즐거움이 기다리고. 2026 혼다 골드윙 GL1800은 오랜 세월 동안 럭셔리 투어링 바이크의 기준으로 자리 잡아온 모델이며 이번 세대에서도 여전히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다. 라이더들에게 편안한 장거리 주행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세심하게 설계된 이 바이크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진정한 여행 파트너로 불린다. 우선 디자인부터